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수트입니다. 이번 시즌 큰 변화 중에 하나, 여러분 뭔지 아세요? 바로 피해 전환 링크룬이 증폭룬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이제는 이제 물리 스킬들이 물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원소 스킬로도 쓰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리뷰해볼 세팅은 어떤 세팅이냐면, 자, 밀리의 근본 스킬이죠. 바로 회오리 바람과 맹렬한 강타 두 스킬인데, 이 두 스킬에 독 피해 전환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회바람 맹강을 이제 물리로 쓰는 게 아니라 원소, 그 중에서도 독 속성으로 이제 사용하는 빌드인데요. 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세팅 한번 링크를 먼저 보시면은 회오리 바람이 원천각성돼 있어가지고 자원 소모 감폭해주고요. 여기에다가 신속한 공격, 투혼, 야만성, 원천, 그 다음에 마력폭풍 진리, 대적금 원천 이렇게 돼 있고요. 맹렬한 강타 같은 경우에는 근원각성돼 있어가지고 근접 태그 추가하면서 대적금 쓸 수 있고, 그리고 굳건한 의지, 그 다음에 빈틈포착, 진리각성을 통해서 발사체 태그가 없어도 근접 태그만 가지고 있는 맹강에 큰 폭의 증폭이 들어가는구나. 증폭 사십 퍼센트에서 추가 증폭에. 와. 그 다음에 광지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투사의 분노 쓰시고 약화 토템, 이번에 변화한 점이죠, 여러분. 약화 토템이 이제 원소 약화 토템이었는데 그냥 약화 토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물리분들도 쓰실 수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원소지만요. 그 다음에 생강, 도발의 함성, 타격의 문장, 원천각성, 쾌속 문장으로 쓰시고, 응축된 원소의 문장, 진리각성에서 문장 효과 올리는 세팅. 그 다음에 환영갈고리 원천을 통해 가지고 통증 부여해가지고 딜 증폭인데 독 속성했으니까 이제 십육 퍼센트 증폭 효과 이렇게 했고요. 음, 자, 굉장히 세팅이 뭐 반짝반짝합니다. 자, 허수 한번 가볼까요? 이거 둘 다 쓸 수 있나? 아, 둘 다 쓸 수 있네? 와, 딜 뭐야 이거? 잠깐만, 십만, 백만, 어, 십, 아, 십억대야? 와, 와, 딜 겁나 세네?
아, 둘 다 동시에 쓰는 거 맞아요? 와, 딜 미쳤다. 어, 빠따 좋네요. 요걸로 이제 보스 딜하는 거죠? 어... 투사의 분노, 이제 공속이 느리니까 투사의 분노 계속 공속 올라가는 것도. 와, 맹강 이제 one tool인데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회바는 어느 정도 나오죠? 와, 매핑 세팅이 나보다 세네. 겁나 센데 이것도? 이것도 많이 센데요? 십만, 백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세죠? 그냥 사억 나, 오억 나와버리는데? 나 미쳤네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사, 오억 나오는데? <laughs> 개센데? 와, 미쳤네 이거. 와, 와, 현타 올라간다 또 이거. 가볼게요. 제일 어려운 거 식, 티어 십오 강 갑니다. 고. 자, 버프들 쫙 켜져 있고요. 마나 이슈 없습니다. 아, 마나 이슈 없고. 와, 미쳤네. 와, 와, 미쳤다. 와, 거신! 거신 뭐야 이거. 와! 거신! 와. 와, 개쓰. 아, 진짜 현타 온다. 어. 이건 현타 맞죠? 여러분 인정? 왜 언디셈버가 <laughs> 왜 언디셈버에서 왜 회바가 짱이냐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와, 미쳤네. 와, 이거는 이건 찐이다. 어.
아, 이게 찐이야. 이게 찐이고 이게 레거시다. 어, 레거시 무기들이, 자, 레거시 장비들이 너무 좋아. 와, 와, 진짜 좋네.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이거 눌러도 돼요. 예. 와, 오! 어, 여기서부터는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아, 초강타가 나오면은, 아, 저 같은 경우 지금, 아, 뭐 심심하다 싶으면은 정해 만났을 때 한번 눌러주는 것도, 아, 아, 요런 느낌으로. 근데 저 같으면 이제 쿨타임이 딱 맞아가지고 정예가 나올 때 강화 스킬을 눌렀거든요. 와, 요런 느낌으로. 미쳤다, 근데. 어, 세팅 너무 잘 됐다. 자, 이렇게 됐고요. 보스 뭐 간단하죠. 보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한번 눌러가지고 제가 깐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누르는 거죠, 그냥. 어. 이거 깔고 강타 몇 번 누르면. 와, 근데 딜이 맹강이 필요가 없는, 맹강에 거의 필요가 없는 세팅이네요. 자, 세팅 한번 볼까요? 요건 이제 레거시죠, 여러분. 레거시 무기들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치명도와 무기 범위가 굉장히 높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까지 높네. 공피까지. 그래서 독피의 전환이랑 치명도 요런 장비고요. 그 다음에 회피보호막이네요. 자원소모 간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toggle skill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원이 그렇게 무리가 안 갔고요. 그 다음에 증폭 증폭 여기 끼고 계시고 방어보호막. 아, 지금 보니까 몸빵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 자, 그냥 도구랑, 아, 그러네. 몸빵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았는데 역시 투력인가? 공속, 그 다음에 교차가락지, 공속. 와, 그렇네. 공속 챙겨주고 피해. 이렇게 되고요. 방어 한번 봅시다. 아, 그러네. 저항을 높게 챙겨주고 방어도가 이제 다소 빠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삼성으로 챙겨주시고요. 회피 불가. 야, 진짜 어제까지 이제 언디셈버는 음, 탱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딜이 중요하다. 어. 딜이 중요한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부적 같은 경우에는 증폭, 증폭. 와, 역시 여기 비밀이. 강력한 데미지 이면에는 올 증폭이 있었군요. 와, 어마무시한 부적 세팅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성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프다르에서 적중. 어, 요거 재밌네요. 어, 적중을 쓰시네요. 적중도. 그 다음에 정신자극에 하말에서는 도 플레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강력한 피해에서 물리 이렇게 해주셨네. 이중 극대화 피해 요거 때문인가? 자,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디악 같은 경우에는 일 페이지에서 쭉 다 찍어주시고 이 페이지에서는 여기까지만 짧게 끊어가지고요. 삼 페이지에서 위쪽으로 공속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사 페이지 공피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꽃잎에서 다섯 개 투자하시고 오 페이지 섬광에서는 아래쪽으로 쭉 가셨고 육 페이지 네메라에서 치피와 공속을, 그 다음에 칠 페이지에서는 두더기에서 이렇게 가시고 향기에서 치피까지, 그 다음에 오르테미스에서 피해랑 생명력 좀 챙겨주셨고요. 그 다음에 팔 페이지 역병에서는 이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 많이 투자가 됐는데 대장장이에서 독피해 감폭부터 생명력 증폭, 그리고 사냥감 발견 하시고 농부에서 생명력 증폭, 그리고 피해 증폭 이렇게 가셨고요. 구 페이지에서는 독관통까지만 하시고 전문화 같은 경우에는 여명을 선택하셨습니다. 압도 만화전환 타격피해 증폭, 그리고 우박에서 타격피해 증폭 공격 치명도 하셨고요. 마지막에 공감에서는 마술사 노드 이렇게 가셨네요. 자, 요 세팅을 보고서 여러가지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이제 트리거룬이 조금 안 좋아졌죠. 데미지 감폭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바뀌면서 트리거룬의 효율이 좀 낮아졌는데, 이런 식으로 이원화하는 세팅이 굉장히 괜찮다. 왜냐면은 공속을 무리하게, 공속이나 시속을 무리하게 높이지 않아도 되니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와, 역시 회바다 여러분. 어, 회바는 회바다. 그리고 이제 독피해 전환 있었으니까 기존에 원소 장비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요런 세팅 충분히 도전해 보실만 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멋있는 세팅 보여주신 우리 크리스탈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여기까지 잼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잼, 바, 바이바이.